우리 허인수 품바님한테 박수 한번 쳐줘. 아이고 고생했어. <laughs> 아이고 나도 올라가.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예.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누가 내 맘 말리요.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냐. 웃으면서 살아가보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구려. 부초 같은 우리 내 인생. 우리 내 인생. 자, 2절 드시고 그 다음에 박수치고 같이 놀게. 엄마 가만히 있으면 심심하잖아. 아따 언니 분위기 띄워. 야, 요런 것들이 있어야 돼. 그래 분위기 좋잖아. 응. 핫도 아이고 우리 오빠도 아주 박수도 잘 치고. <laughs> 고맙네. 아 고마워. 한 걸음 길을 걷다 돌아다 보니 보랏빛 내 인생 웃으며 걸어왔던 길이 아니냐. 후회 없이 살아가보자. 엄마 다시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구려. 부초 같은 우리 내 인생. 고마워요. 우리 내 인생. 잘한다.
차렷 경례. 아유 세상에. 아유 고마워 고마워. 세상에. 아유 이건 어디서. 아유 오라버니 감사해요. 역시 대학교 이상 나오신 분들은 틀리네. 오라버니 하나 해. 이런 걸 좀 배우면서 시켜라 이씨. 아유 그래. 아, 나 엄마 나는 남자 복이 없는 게 몇 걸려도 꼭 저런 게 걸려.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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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못 봤다 미안해. <laughs> 내가 미친년이. 상태 괜찮네. 조심해. 오빠는 이런 거 없어. 오라버니 해주지 해주지. 해줘. 해줘. 둘이 친구요?
내 동생이야.
동생이야? 동생이 좀 상태가 안 좋네. <laughs> 아유 그래 그래 맞아. 아유 어제 하루 종일 비 맞고 이렇게 또 나왔는데 잘하라고 이런 것도 하나 꽂아주면 기분이 좋아. 우리가 뭐 엿팔고 저런 거 파는 거는 다 나눠 갔지만 팁은 또 개인적으로 갔거든. 그러니까 혹시나 주고 싶으면 막 찔러 넣어도 돼. 뭐 위로 넣어도 밑으로 넣어도 상관없어. 언니는 왜 남의 밑구녕만 쳐다보고 그래요. 오빠 오라버니 해줄게. 잘한다 생각하면은 막 꽂아. 뒤질 때 돈도 못 가져간다. 이씨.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 오라버니 마음에 드시. 세상에 이런 분이 걸려야 되는데 꼭 걸려도 이런 새끼만 걸린다 내가. <laughs> 오라버니 멋지게 갑니다. 차렷 경례. 자 디스코도 손가락. 아따 이제 비도 그치고 있어. 기분 짱이다. 와 이것들이 날라리 빠스네. 춤 좀 춰봐 그래. 아이고 나 죽겠다. <laughs> 날 사랑하신다 하니 저 어디가 씨 죽었어 나는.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을 별별 따라갑니다. 날 사랑하신다 하니 정말 정말 행복하였어. 고마워 언니. 설레는 가슴을 담을 줄도 모른답니다. 오라버니 어찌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아버지 건강하세요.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막 웬일이야? 어디 어디? 어머, 이것들 미쳤다. 아니 근데 너는 왜 뒤로 내리냐? 아, 자, 이걸로 나와. 얘 아주 춤을 잘 추네. 그래. 이것도 돌고 자빠졌네. 나 미치겠네. 저 앞에 보고 춤춰. 끝에서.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에헤. 얘 박수라도 쳐줘. 그래. 알았어. 내가 잘할게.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없어요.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한번 더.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자, 경례. 야, 끝내준다. 괜찮았어? 괜찮았어? 그러면 형이 한 장 꽂아라. 동생이 아까 꽂았잖아. 근데 엿 먹으면서 왜 코에 문디고 자빠졌냐? 아, 그래요. 상태는 형이 좋은데 돈은 동생이 많은 게 비야. <laughs> 괜찮았어. 고마워 오빠. <laughs> 알았어. 그래. 갈게. 기다려. 오빠 고마워. 오늘 1시 반까지 가지마. 나 오늘 티켓 나갈게. 그리고 <laughs> 엿도 안 팔리는데 씨. 티켓 나가. 장금이는 1시간에 35,000원. 그 서비스로 뒤에 것들 한 명 내가 서비스로 데리고 나가. 그리고 참고적으로 내가 말할게. 그 뒤에 계신 분들 있잖아. 앞으로 좀 당겨줘. 그 동전 던지기, 인형 풍선 터뜨리기, 여기로 와. 왜냐면 그분들도 지금 뚜껑이 열려서 그러니까 동전도 던지고 좀 앞으로 당겨줘요. 재미나게 이제부터 먹고 살아야 돼. 인생 별거 없어요. 안 그래요? 열렸어.
열렸는데 왜 다시 들어가냐? 아이고, 야, 메이크업 블랙야크 입었는데 내가 몰랐어. 요번에 더 잘하면은 줘. 괜찮아? 뭐 또 듣고 싶은 거 있으면 내가 해줄게. 아니, 이거는 지금 못 해주고 1시 반에 오고, 노래 듣고 싶은 거 있으면 하라고, 알았지? 엄마, 나는 저런 것들이 많이 와야 돼. 상태들이 나쁜 것들이 많이 와야지 나가 좋은 거예요. 안 그래, 아버지? 아버지, 장금이 잘하라고 궁둥이라도 한번 두드려 주시오. 야, 아버지가 힘은 좋네. 힘은 좋아. 아버지는 뭐 좋은 노래 있어? 내가 아주 신나는 거 해줄게. 뭐 빵빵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laughs> 그래. 사나이 놈을 남자의 눈구녕 뭐 이런 거. 그리고 빨리 그쪽으로 오라 그래. 이쪽으로 오라 그래. 왜 메인 무대에서 헤매고 자빠졌냐. 고장난 남자 벽시계. 아버지 고장 났어? 안 났잖아. 아버지 근데 우측으로 많이 쏠렸는데. <laughs> 그래. 고장난 벽시계. 야, 그거 그런 것도 좋고, 고장난 그 벽시계 뭐 이런 거 해달라는데 상태가 많이 안 좋다. 야, 오빠 고장난 벽시계 괜찮아? 안 돼. 가만 있어. 아버지, 내가 일단 돈을 벌어야 돼. 이것들은 끝까지 빵빵이래. 그러면 선불 내야 돼. 빵빵은. 아, 나 새끼들 안 넘어오네. <laughs> 꼭 넘어올 것 같아도 안 넘어오네. 그래, 빵빵 한번 해보자. 야, 그거 한 5년 전에 부르고 처음 부른다. 씨. 그건 5만 원이다. <laughs> 아이고 죽겠다. 빵빵 멋지게 갑니다. 차렷 경례. 박수라도 같이 쳐줘요. 고생하잖아요, 그죠? 에. 좋구나. 아하. 덜컹덜컹 달려간다 시골버스야. 힘차게 달려간다. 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신나게 달려간다. 추억이 사라지는 이곳 내 고향 중등 시골길. 옆집 뒷집 시골 아줌마 옆집 아저씨 언니 오빠들 다 태우고 달려간다. 동쪽으로 가면 동해바다, 서쪽엔 서해바다, 남쪽에는 한라산, 북쪽엔 백두산. 달리고 달려라 내 꿈도 싣고 달려라.
빵빵 기적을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둘, 둘, 셋, 넷. 야, 고마워 오빠, 감사해.
2절까지 가야지.
가만히 있었지. 근데 내가 다 했어. 오빠 고마워. 땀 흘리는 거 봐. 지금 내가 지금 뭘 어떻게 하라고.
오빠가
오빠가 괜찮아.
2절 더 하고.
아, 2절 더 해줘. 야, 이것들이 술이 안 챘네. <laughs> 야, 2절 거기서 바로 이어. 아, 요것들이 있잖아. IQ가 보니까 내가 100이 안 되는 줄 알았거든. 101이네. <laughs> 해줄게. 자, 65야.
25.
아우, 귀신은 뭐 하나 몰라. 저런 거 안 잡아가고. 자, 2절 다시 간다. 가자. 사. 오케이. 박수 쳐. 그래. 그러면 건강에도 좋아. 시골버스 힘차게 달려간다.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신나게 달려간다. 추억이 살아 숨쉬는 이곳 내 고향 충주 시골길. 옆집 뒷집 시골 아줌마 옆집 아저씨 언니 오빠들 다 태우고 달려간다. 동쪽으로 가면 동해바다, 서쪽엔 서해바다, 남쪽에는 한라산, 북쪽엔 백두산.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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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내 꿈도 싣고 달려라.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 전국적으로 박수 한번 주세요. 이야, 잘은 못해도 열심히는 한다. 열심히는 해. 아, 열심히 해. 주던지 말던지 지들이 알아서 해야 돼. 저거 그냥 가면 오늘 집구석에 별로 못 가져가. <laughs> 오빠 마음에 들었지? 아, 그래. 아무튼 이제 자, 오빠 힘들어.
봤냐고 해봐. 봤냐고. 봤냐고 할 수 있어?
봤냐고? 내가 너 같은 거 바람 핀 거 봤냐고? 씨, 한시만에 와라. 씨. 돈을 주려면 주지. 사람 뭐 승질나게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지랄 빼가고 자빠졌어. 아, 됐어, 됐어.
들어와, 집에 갈 거야.
이씨. 빨리 이제 공연을 이제 북치고 장구 치려고 그래. 봤냐고 그거 다 잠시 후에 해준다고. 그래. 아유, 씨발 됐다. 씨. 니 오늘 주기만 하라. 깡통으로 맞박 때린다. 씨. <laughs> 어? 준대? 알았어. 한 번만 더 가보자. 씨. 한 번만 더 가자. 오빠 안녕하세요. 네.
봤냐고.
알았어, 알았어.
봤냐고.
알았어, 알았어. 고마워. 우리 오빠한테 박수 한번 쳐줘. 아유, 참, 10,000원짜리 하나 주고서 박수도 받고 대단하다. 엄마, 어? 또 나온다고? 아휴, 내가 엿 하나 팔아먹으려고. 뭐야 그거는. 아유 언니가 그래. 아, 씨, 이게 38만 원짜리 술이다. 씨.
너 해, 너 해, 너 해, 너 해.
야, 언니 이게 뭐야? 백세주. 야, 한 잔 먹으래.
아니야.
그래 됐어 이제.
봤냐고?
아우, 백세주가 세네.
세.
나는 어제 순자 언니 때문에 그 청아를 한 병 딱 마시고 잤는데, 야, 나 몇 개월 만에 마셨잖아. 지금 내가 임신이 됐는지 술 먹으면 안 되는데 어제 한 병 먹고 자니까 아유 사람이 좋더만요. 상을 노그리 하니까 자동으로 이래 벌려지고 그런데 어느 순간 잠들어 버렸네. 어느 순간 잠들어 버렸어. 자, 노래 한 곡 더 가고 이제 북치고 장구치고 신명나게 할게. 이제 뒤에 나오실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오늘 어제 못 본 거를 오늘 다 봐야 돼. 왜 그래? 아까도 말씀을 드렸어. 요 앞으로 조금만 당겨 주시면 감사해요. 이제 북치고 장구치고 신명나게 할게요. 그래요. 그 노래 한번 가자. 그 가지마 그거 한번 하자. 가지 말고 일로 들어오라고. 그리고 가자고 해준다고 좀 가만히 있어. 씨. 해준다고. 자, 차려 경례. 에헤. 요즘에 우리 진성 오빠가 이 노래로 밀고 가죠. 정말 열심히 하시잖아. 예. 아따 우리 엄마만 박수 치네. 그래 같이. 예. 하시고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로도 못 잡는 청춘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기 눈물방울 그 눈물로 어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잘한다. 아시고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로도 못 잡는 청춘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길. 눈물방울 콧물로 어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한번 더! 눈물방울 콧물로 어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자, 좀 차렷 경례. 아이고, 스트레스는 다 풀리지. 인생이 그런 거요. 이제 9일날까지 우리가 하니까 엄마들 이제 오늘부터 날씨가 좋다니까 매일 오면 돼. 아버지는 눈구녕을 왜 그렇게 해가지고 사람을 쳐다봐. <laughs> 올해는 건강하시지? 아이고 세상에 눈구녕을 얼마나 그렇게 하고. 우리 사장님도 건강하셨죠? 아유, 악수나 꼭 한번 해야 돼. 얼마나 아버지 대가리 좀 숙여봐. 상감마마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아무튼 하시는 사업 번창하시고 150세까지 좀 사시기 바랍니다. 좀 이런 걸 배워라. <laughs> 아유, 왜냐면 작년부터 참말로 장금이 열심히 하라고 항상 많이 도와줘. 왜냐면 올해 우리 단원들이 한 11명이 왔어요. 작년에는 9명이 왔잖아요. 근데 이제 비까지 태풍까지 그 콩냉가 뭔 냉냐 그것까지 맞아가지고 참말 어렵게 됐어. 그래도 끝까지 얼마나 열심히 하냐, 맞죠? 한 명 한 명 나올 때마다 박수도 많이 쳐주고 우리 횡성을 알리기 위해서 다 오신 거잖아. 그래서 사실 그래, 어제 군수님이 왔다 갔어요. 장금아 개 같은 년아, 네 비 맞아서 어떡하냐, 엿장수 완전 엿돼가지고. 왜냐면 어제 누구야 저거 뭐 가수들 엄청나게 많이 왔어. 걔네는 출연료를 다 받아. 엄마 와갖고 노래 세 곡만 해도 1,000만 원, 1,200만 원 다 받고 쫙 올라가. 근데 장금이는 아침 9시부터 여기 새벽 1시까지 출연료가 없다 보니까 우리가 엄마들 엿 먹이고 누룽지 먹이고 뭐 하나씩 팔아. 그럴 때마다 필요한 거 다 파니까 하나씩 사주고 그런단 말이요. 칫솔 하나 갖고 와봐. 칫솔 하나 찍어주시고요. 우리 지금 이제 일대 품바님이 나오셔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앞자리가 비어있으면은 이거 저녁 때 7시에만 여기 비워놓으면 돼. 7시 되면은 여기 횡성 군수님이 오시거든. 인연이 엿을 잘 파나 못 파나 딱 나온다 이 말이요. <laughs> 야, 낮에도 폭죽 터지냐? <laughs> 자, 항구의 남자 하나 더 할게. 항구의 남자. 그거 하면 이거 또 꽂아주고. 아버지 알았지? 그래, 이렇게 선물을 줘야지. 감사해요 아버지. 엿 파는 거보다 이게 나아 진짜요. 아버지 좋아서 그래. 열심히 하지. 내가 열심히 하지. 오늘 한 놈만 걸리면 내가 잘하지 잘하지. 알았어. 아버지 건강해. 그래, 공장 잘 돌아가지. 잘 돌아가야 돼. <laughs> 아유, 이런 아버지들 좀 배워라. 아우, 왜 이래 오늘 술 먹은 새끼들. 마이크. <laughs> 항구의 남자 그거 잘할게.
말 조심해.
알았어, 내 잘할게. 오빠, 자, 알았어, 알았어, 잘. 신경 쓰지 마. 자, 열심히 할게요. 왜냐면 이게 사람들이 왔다 갔다 관광객들이 많다 보니 공연하는 사람들은요 많이 힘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는 생방송이잖아. 뭐 이렇게 작가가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박수도 많이 쳐주고 호응도 하고 또 좀 돈도 쓰고 이래야지 우리 단원들이 힘이 나고 그렇습니다. 알겠죠? 차렷 경례! 항구의 남자 내가 아까 항구의 남자 그 한번 아 나오세요 단장님. 예, 바로 나오신다고? 아, 예, 하나 하고 또 우리 단장님 나오고. 응. 알았어. 근데 오빠는 진짜 엿을 엿같이 먹네. <laughs> 음악 줘, 음악 줘. 신나게 한번 줘봐. 4대 4박자로. 아버지 이렇게 해야지. 알았지? 어이시고. 자, 다 아버지 건강하세요. 예. 좋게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엄마 꺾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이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 좀 들어가세요. <laughs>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잘한다. 네. 그래, 오빠 네가 좀 데리고 가라. 아이고 속 시끄러. 추추추. 언니 이쁘게 찍어. 그래. 말 안 듣네. 말 안 들어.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술 파도를 담고 두 잔 술에 하늘을 담아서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 적극적으로 박수 한번 쳐줘 그려. 예. 아, 그래 그래 그래. 야, 아이고 진짜 앵콜 맞지? 그래, 나는 이런 사람만 왔으면 좋겠어. <laughs> 아이고 말 안 듣네. 말 안 들어. 우리 단장님 나오기 전에 공주야, 우리 음반 그거 갖고 와봐.